초등학생 가해자들의 충격적인 진실. 그들이 피해자인 이유는? 조직 스토킹의 개념. 조직 스토킹은 피해자에 대한 지속적인 괴롭힘의 일환으로 이를 통해 사회의 통제력을 행사하는 시스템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주로 개인의 일상생활을 감시하고 괴롭힘을 통해 심리적으로 압박을 가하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피해자는 주변 사람들로부터 발언을 듣거나 감시를 느끼면서 심리적 스트레스를 지속적으로 받게 됩니다. 초등학생들의 참여, 그들의 진정한 위치는? 최근 초등학생들이 조직 스토킹에 가담하는 사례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대개 사회적 통제의 일환으로 지시받은 행동을 수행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 과정에서 중요한 점은 이러한 행동을 하는 아이들이 과연 진정한 가해자인가 하는 것입니다. 많은 경우 아이들은 피해자와 같은 통제를 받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주변 어른들의 조종에 의해 행동을 개편한 것이지요. 가해자의 모습. 조직 스토킹에 참여하는 가해자들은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습니다. 초등학생뿐만 아니라 중학생, 고등학생, 대학생까지 다양한 연령층이 포함되며 심지어 외국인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주로 죽어라는 상스러운 욕설을 속삭이거나 조롱의 웃음을 보내며 피해자를 괴롭힙니다. 이러한 행위는 정말로 개인적일까요? 또는 이들은 이미 상위의 누군가에 의해 조종당하고 있을까요? 이 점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실제 사례와 그 영향. 일상생활에서 피해자는 더욱 구체적인 괴롭힘을 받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 아랫집이나 윗집에서 특수장비를 사용하여 생활소음과 함께 불쾌한 말을 섞어 피해자를 괴롭히는 사례도 있습니다. 이러한 지속적인 압박은 피해자의 심리적 안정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고 자존감을 심각하게 훼손하게 만듭니다. 뇌파 생체 실험과 전파 무기의 위험성. 조직 스토킹의 피해자는 단순히 사회적으로 고립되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최근 연구에서는 특정 기술이 이러한 괴롭힘의 기저에 존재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